판도라입니다. 어, 제가 이게 분명히 영상이 녹화가, 소리가 녹화가 되는 거를 보고 했는데 제가 뭐 잘못했는지 오디오가 안 돼가지고요. 다시 녹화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판도라의 경리실무 판도라고요. 오늘은 말일전표, 마감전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저는 유튜브 판도라의 경리실무 찍고 있고요. 회계점검 업무대행, 회계대행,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대표이사로 재직하고 있고요. 집합건물 및 공동주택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분께서 저보러 절상차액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그러시면서 얘기하시는 게 본인이 절상차액에 대해서 주변에 있는 모든 분한테 물어보는데 모르셔서 어쩔 수 없이 저한테 물어본다라고 하셔서, 아, 그러면 내가 절상차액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수입이 주차 수입이 있고 주차비가 있고요. 일자리 안정 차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차감관리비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첫 번째 요카는 여러분들 아시게, 아시다시피 발생액이고요. 그 옆에는 부가액이죠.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부가 차액이라고 하죠. 부가 차액은 어디에서 어디를 뺄까요? 저도 이게 매일 헷갈려요. 이거는 부가액에서 발생액을, 이게 더 크게, 요게 예, 부가액에서 발생액을 뺀 금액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절상차액이라는 금액도 있어요. 그죠? 근데 이 단지는 영 원이네요. 절상차액이 영 원이네요. 왜냐면 여기 이 요금 자체가, 이 요금 자체에서 그 저희가 사사오입을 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관리비를. 그럴 때 그 사사오입 되는 그 금액을 마이너스 프라, 그 더하고 빼고 이렇게 올려지고 내려가고 이런 금액들을 절상 차액이라고 부릅니다. 부과차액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가에서 발생액을 뺀 금액, 그리고 절상차액은 사사오입 등으로 인하여서 금액이 내려가고 없어지고 뭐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런 금액들을 절상차액이라고 합니다. 자, 주차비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로는 관리 수입은 아니죠. 그렇지만 관리 그 우리가 관리비에 넣고 부과하는 금액을 이야기합니다. 얘는 주차비는 관리 외 수입이죠. 일자리 안정 차감이나 차감 관리비는 목적성 관리비입니다. 관리비가 아니고 목적성 지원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 안정 차감을 만약에 뭐 미화를 팔만 원을 차감을 해주고 경비를 십만 원을 차감을 해줘야 된다면 그 경, 부가내역서 할 때 경비원 쪽에서 십만 원, 미화원에서 팔만 원 이렇게 차감을 해줍니다. 차감관리비는 이익잉여금, 우리가 이익잉여금 처분하죠? 이익잉여금 처분할 때 관리규약에 따라서 이익잉여금 처분할 때 관리규약에 따라서 뭐 일 년에 얼마를 뭐 보통은 뭐 여러분들 아시지만 전체 전액이라던가 아니면 예비비 빼고 나머지 액만 이익잉여금으로 적립하는 경우 있죠. 물론 입주자 기여분은 장충을 해야 되겠죠. 그런 거는 이월 이익잉여금 하는 거는 제가 설명 여러 번 드렸습니다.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아, 이익잉여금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위에 어디 있는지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요, 발생 금액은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발생 금액은 말 그대로 발생한 금액 전체고요. 부과금액, 그래서 이게 미부과 관리비입니다. 미부과 관리비라는 건 아직 부과하지 않은 관리비라는 뜻이죠. 그래서 발생 금액은 미부과 관리비, 그리고 부과금액은 미수관리비입니다. 그런데 여기 당월 부과금액은 일팔사구칠 일구공이죠. 이거랑 동일하죠. 이게 왜 이게 동일하냐면 절상차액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앞에 미부과 관리비 이월분 관리비 부과 금액은 육팔사구일사오일이라는 발생금액 그대로 그 금액을 그대로 갖다 썼죠. 그리고 일자리 안정지원금과 관리비 차감적립금 실제로 마이너스 쳤으니까, 마이너스 쳤던 금액이니까 미부과 관리비가 실제로 백 원이었으면 만약에 일자리 안정지원금이 십 원, 관리비 차감적립금이 십 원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십 원이 나오겠죠. 그러면 예를 들면 미부과 관리비는 팔십 원이 되겠고 일자리 안정지원금 십 원, 관리비 차감적립금 십 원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된 겁니다. 자, 여기 일자리 안정지원금은 팔만 원이었죠. 마이너스 팔만 원. 그리고 관리비 차감적립금은 백오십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미부과 관리비는 육팔사구육 사오일입니다. 자, 미부과 관리비는 아직 부과하지 않은 관리비로 요 금액, 이 금액과 이게 말일전표가 있죠. 이거는 말일전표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설명 안 드렸네요. 자, 말일전표하는 건데 말일전표는 만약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월분을 관리비를 말일전표를 한다면 당연히 이월 이십팔일이겠죠. 그달 부과할 때 말일날 말일전표를 입력을 합니다. 미부과 관리비는 아직 부과하지 않은 관리비고요. 관리비 수입은 어떤 것과 일치할까요, 여러분? 관리 비용과 일치해야 합니다. 만약에 관리 수입과 관리 비용이 일치하지 않으면 관리 손익이나 관리 손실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주차비 수입하고, 아니 관리비 수입하고 주차 수입하고 만약 커뮤니티 수입이 있다면 커뮤니티 수입 이렇게 별도로 나누겠네요. 왜 이렇게 나눌까요, 여러분? 실제로 비용에, 비용으로, 관리 비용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입은 관리비 수입이지만 주차 수입이나 커뮤니티 수입은 관리 외 수입이기 때문입니다. 부과를 편의를 위해서 하지만 실질적으로 관리 수입과 관리 외 수입은 차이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왜 여기 대변에다가 수입에 대해서 쓸까요? 수입의 발생은 대변이니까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이쪽에다가 대변에다가 계정 과목을 생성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까 말한 대로 일자리 안정지원금이나 우리 관리비 차감 적립금은 목적성이고요. 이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 서서 뭐 자본이라던가 이 비용에 대해서 차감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자주 질문하시는 게 있는데, 만약에 일자리 안정지원금이나 관리비 차감 적립금들은 말일전표 쓰는 게 맞습니까? 아니면 마감전표 쓰는 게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십니다. 말일 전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월분에 대해서는 이월 말일날 쓰는 거고요. 마감전표는 그럼 뭘까요, 여러분? 마감전표는 실제로 우리가 부과 마감한 날 치는 겁니다. 보통은 다음 달 되겠죠? 보통 삼월 십오일에서 삼월 뭐 이십이일 사이, 요 사이에 저희가 부과 마감을 하죠. 요때 치는 게 마감전표입니다. 그런데 마감전표는 제가 반드시 언제 치라고 말씀을 드리죠? 실제로 부과 마감한 날 칩니다. 왜냐하면 부과 마감을 하면 수납 금액이 생성이 됩니다. 수납 금액이 생성이 되면 수납 금액과 실제로 회계상 발생시킨 미수금, 관리비 미수금이 동일해야 하기 때문에 같은 날짜에 발행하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 마감전표와 말일전표를 할 때 저는 이 내용을 말일전표에 대고 마감전표에다가 일자리안정지원금이나 관리비 차감적립금 얘는 말일전표나 마감전표나 아무 때나 해도 됩니다. 근데 저는 말일전표에 했죠. 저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실질적으로는 부과는 다음 달에, 마감전표는 이월분이 삼월에 되죠. 그렇다는 거는 십이월분은 언제 된다는 얘기일까요? 일월에 되잖아요. 그러면 연도가 넘어가죠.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관리비 차감 적립금이 천이백만 원이어서 그 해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용하기로 했어요. 그렇다면 다음 달에 맨 마지막에 십이월 달에 이 관리비 차감 적립금 백만 원을 다 사용을 해서 영 원으로 남기면 좋잖아요. 근데 만약에 다음 해 일월 뭐 십오일 날 하는 경우에는 이 관리비 차감 적립금이 다음 달에 차감되겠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는 관리비 차감 적립금 백만 원이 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말일 전표에 입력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일전표를 봤으니까 마감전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관리비 미수금은 미수관리비죠. 말 그대로 우리가 관리비 부가액입니다. 부가액과 동일하게, 즉 우리 입주자들한테 모두 다 뿌려진 그 관리비, 그거의 총합입니다. 보면 육팔사구칠일구공이고 실질적으로 이 부과금액인 육팔사구칠일구공이 나왔죠. 자, 미부과 관리비는 앞에 육팔사구육사오일을 상계 처리해 줍니다. 그래서 미부과 관리비는 항상 부과를 하고 나면 영 원이 되게 됩니다. 부과차익은 부가액에서 발생액을 뺀 금액입니다. 칠백삼십구 원, 앞에 칠백삼십구 원 여기 있죠? 요 금액을 빼준 금액입니다. 잠시만요. 컴퓨터가 잘 안 들어가서, 아, 됐습니다. 부과차액. 그렇다면 여러분, 부과차액은 왜 여기 대변에 써줬을까요? 당연히 관리외 수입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거래의 팔요소 아시죠? 이쪽은 비용의 발생, 반대쪽은 수입의 발생이죠? 그래서 대변, 차변에다가, 대변에다가 써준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부과차액이 칠백삼십, 마이너스 칠백삼십구 원이에요. 즉 부가액보다 발생액이 클 때는 관리 외 비용이 발생하겠죠? 손익이니까요. 지출이. 그래서 이쪽에 부가 손익이라고 하고 차변에 입력해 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미부과 관리비는 발생액, 미수관리비는 부가액입니다. 부과차액은 부가액에서 발생액을 뺀 금액이고 부가가 부가액이 더 많은 경우에는 이익이 발생했기 때문에 대변에, 만약에 발생액이 더 많았을 경우에는 손익이 발생했기 때문에 차변에 입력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자리 안정지원금이나 관리비 차감지원금은, 적립금은 말일전표에서 써줄 수도 있고 마감전표에 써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말일전표를 쓴 이유는 가능하면 그 해가 지나기 전에 다 쓰려고 여기다 써준 겁니다. 또한 주차 수입이나 커뮤니티 수입들은 실제로는 관리비 수입은 아니지만 편의를 위해서 주차나 커뮤니티 수입을 부가액에 입력하기 때문에 별도로 나누어 기재한다. 그리고 수입이기 때문에 대변에 기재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관리비 차감 적립금은 자본이나 예비비 등 이런 부분은 그, 그 차보, 그 차변에 발생시켜서 금액을 줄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절상차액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아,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리다가 얘기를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관리비 차감 적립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자본이죠. 그리고 일자리 안정지원금은 실질적으로 수익, 관리 수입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 관리 비용, 차감이니까 비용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이 줄고 비용을 사용을 했죠. 이런 식으로 쓰게 됩니다. 자, 이거는 상과 부가 총괄표인데요. 여러분들 여기에 보면 여기는 뭐 아까 전에 뭐 차감했던 관리비 차감 적립금이라던가 일자리 안정지원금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수익이라던가 이런 게 없죠. 이거는 제가 어떤 걸 보여드리려고 하면 이 절상 차익이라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 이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흔히 쓰는 당월 부과금액과 당월 발생금액, 당월 발생금액, 당월 부과금액 있죠, 딱. 그리고 아까 부과차액에서 제가 발생, 부과금액에서 발생금액을 빼면 부과금액이 나온다고 그랬죠? 확인을 하시고, 이 여기 보면 절생차익, 절상차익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제가 절상차익은 뭐 마이너스 그 사사오이 같은 경우로 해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면서 원 단위가 그 없어지거나 이제 더 올라가거나 이런 거를 절상차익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미부과 관리비하고 관리비 수입이 동일하죠. 왜냐하면 여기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다른 뭐 수입이라던가 뭐 일자리 안정지원금을 차감한다던가 아니면 뭐 커뮤니티 수입이라던가 관리 그, 그 관리 외 수입이 별도로 부과한 게 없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발생 금액 자체가 칠사오이공공 이 금액 자체가 그대로 미부과 관리비, 아직 부과하지 않은 관리비와 관리비 수입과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관리 비용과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걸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일전표에서 이제 마감전표로 넘어가죠. 미수관리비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금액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미수관리비는 칠사오오이사공, 여기 당월 부과금액 칠사오오이사공. 이상하네요. 당월 부과 항목 금액은 칠사오오이일공인데 왜 갑자기 이사공이 됐을까요? 그거는 부과차액뿐 아니라 절상차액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삼십 원이라고 나왔어요, 여러분. 절상차액이 마이너스 삼십 원이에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데, 저희가 실제로 부과를 해줄 때는 절상, 부과차액과 이 절상차액이 마이너스 날 경우에는 플러스 해줍니다. 반대로 플러스가 나는 경우에는 빼줘야 합니다. 그래서 앞에 절상차액이 마이너스 삼십 원이 났기 때문에 부과차액 십 원과 절상차액 삼십 원을 더한 사십 원 금액이 나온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일반적인 아파트에서는 절상차액이 잘 발생하지 않는데, 그건 왜냐하면 원단위로 보통 부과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단위 부과가 별로 없죠. 그리고 이 원단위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지정해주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원단위로 그대로 부과할 거냐, 아니면은 그 부분을 사사오입하거나 하거나 할 거냐. 그래서 발생하는 게 절상차액이고, 절상차액이 마이너스가 나는 경우는 오히려 부과차액에 그대로 더해주, 그, 그 플러스로 바꿔서 더해주고, 마이너스, 플러스가 나는 경우에는 실질적으로는 손익이다. 차변에 써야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절상차액이 난다고 해서 절상차액을 무시하면 안 되고요. 부과차액과 플러스해서 입력해 주어야 한다는 것. 그리고 절상차액이 마이너스가 나면 오히려 수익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부과차액과 더해서 해주면 되고요. 플러스 삼십 원이 나면 부가 차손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가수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할 때 제가 조금 좀 보여드릴게요. 가수금은 실제로 여러분 비용인가요? 아닌가요? 비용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발생금액에는 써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가 항목에는 실제로 부과가 되겠죠. 그래서 부가 항목에는 실제로 입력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발생시킬 때는 실질적으로는 가수금은 발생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발생 금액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과에서는 실제로 마이너스 천 원 이런 식으로 빼주게 되겠죠. 그것을 마감전표에 입력할 때에는 미수관리비가 백 원인데 그 중에서 실제로 가수금이 십 원이 났을 경우에는 미수관리비는 구십 원이 되겠죠. 그래서 미수관리비 구십 원, 가수금 십 원으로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백 원이 되도록 맞춰주는 겁니다. 가수금을 없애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변에 써줍니다. 우리가 발생시킬 때는 여러분 재해금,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자산이 증가하고요. 가수금, 가수금이 발생하게 되죠. 차변에 가수금을 발생시키면서 발생시킴으로 인해서 가수금을 회계적으로도 없애주고, 그리고 실질적 별도 부과에 마이너스 백이라는 가수금을 해서 부가상으로도 없어지, 없애주는 겁니다. 즉 이 말씀은 미수관리비에서 실질적으로 십 원을 마이너스 부과했을 경우에는 차변에 와서 가수금이 없어지고요. 만약에 추가로 부과를 해야 돼서 가수금을 발생시키는 경우에는 대변에 플러스 해서 가수금을 입력한다, 이 말씀입니다. 가수금이 발생 시 미수관리비가 줄어들고 가수금을 차변에 입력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말일 전표에 대해서 그리고 마감 전표에서 저, 이야기 나눠봤고요. 절상차액, 일자리 안정지원금과 관리외 수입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판도라경리실무 이번 시간은 부가, 발생, 마감 전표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